왜? 상담 때문에. 이제 집 도착. 담임이 존나 괴롭힌다. 아, 그냥 제발 나한테 관심 좀 꺼줬으면 좋겠어.
어, 안 그래도 전화하려고 했는데.
어, 그치.
그, 김대리 말이야. 요즘 좀 우리를 무시하는 것 같아. 인사도 제대로 안 하고. 대화도 지들 또래끼리만 알아들을 수 있는 말만 해대면서 낄낄대고. 걔 때문에 요즘 사내 분위기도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저게 뭐가 좋아. 적당한 선을 지켜야지.
나는 늘 틀에 갇힌 것만 강요하는 것도 싫더라.
요즘 애들은 우리한테 너무 무관심해.
아니, 이거 뭐 도저히 말이 안 통하니까.
책임감도 눈치도 없다니까. 난 여태 눈치로 먹고 살았는데.
책임감의 기준이 뭔데? 그냥 좀 솔직하게 얘기해주면 안 되는 거야?
어리석어가지고 좋은 길로 이끌어 주려고 해도 모른다니까.
새로운 걸 알려주고 싶어도 너무 고집만 부리니까 그냥 불편해.
불편해?
문이 열립니다.